이어서 대전교구에서 보내온 동영상 뉴스입니다. 대전교구 직장사목부는 지난 8일 충남 부여군 국립부여박물관에서 제15회 충청남도 가톨릭 공무원 피정을 개최하고 국민의 공복으로 사는 그리스도인의 자세를 돌아봤습니다. 지붕 위에서 외쳐라를 주제로 250여 명의 충남도청 공무원과 가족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이번 피정은 한국에서 40여 년간 선교사로 살아온 대전가톨릭대학교 서봉세 신부의 특강과 생활성가 가수 권성일 씨의 생활성가 나누기, 그리고 법동성당 가주선교단 박대성 단장의 신앙체험 발표 등의 순으로 이어졌습니다. 충청남도 솔매연합회와 부여군 솔매회가 주최한 이날 공무원 피정은 교구 총대리 김종수 주교가 주례한 파견미사 봉헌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여러분들 일하시는 직장에서 신자든 아니든 우리 모두가 마음속으로 바라면서도 다 여러 가지 여건 때문에 다 하지 못하는 올바른 일, 정의로운 일, 그 올바른 일, 그런 거를 하도록 우리 신자들이 그런 환경에서 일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의 일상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충청남도 가톨릭 공무원 모임인 솔매회는 1983년 20여 명의 충남도청 본청 신자들의 모임으로 출발해 현재 충남도청에 122명과 각 시군에 702명 등 모두 822명의 회원이 활동하는 가톨릭 공무원 모임으로 발전했습니다.